아니요.
예, 적들 발견. 사라져라.
레이나야, 니 걸어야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돌 거면.
스파이크.
여기서 사운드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맞어. 나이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맞어.
설치. 재장전 중.
큰? 형 지금 좀 혹시 말려? 응. 아, 무슨. 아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시시하긴.
어, 어.
빵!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네가 뛰어봤자지.
나이스.
넌 최악이야. 잘 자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너희들의 꿈을.
다음은 누구냐? 적 포착.
스파이크 설치.
어, 잘해봐. 처리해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장치 준비 완료. 궁극기 준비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있다.
난 잘 쏜다고. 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내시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A.
고마워. 배가.